이치순 당신도 나라 깔 수 있다. 나라 퀴즈쇼. 아, 무서워. 이거 피식대학에서 나라 퀴즈쇼 같은 거 하잖아. 아. 이치순이 SNL 리부트 시즌사의 멤버 자리를 꿰차고 들어가면 빠져야 돼. <laughs> 아, 왜 이래 진짜 나한테. 지금 지혜은님 포지션 가라고요? 지혜은님도 세요 요즘에. 동엽이 많이 했잖아. <laughs> 안영미 오래 했다. <laughs> 정일영님도 표정이 좋잖아. 주현영 안 돼. 주현영 너무 힘이 세. 신동엽? 신동엽 선생님 솔 아니야 씨. <laughs> 진짜 안 돼. 그래, 정일영님이랑 나랑 캐릭터 겹치지 않아요? <laughs> 씨, 모르겠어. 안영민님이랑 겹쳐? 안영민님 잠깐 쉬라고 하자 그러면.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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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게 키우셔야 돼. 헉! 이게 왜 맞아? <laughs> 씨, 미치. 안영민 누나한테 디엠 때리러 갑니다. 이거 또 혹시 클립 따가지고 안영민님한테 디엠 보낸 사람 있는 거 아니지? 아니 그렇게까지 귀찮은 거를 막 굳이 손수하시진 않겠지. 우리 투수분들 바쁘신데 그치? 어. 안영민 아, 완전 완전 좋아요. <laughs> 진짜 좋아요. 현수야 라면 먹고 갈래? <laughs>